제발, 대대전, 진짜. 양심 있으면 대대전. 제발, 나엘만 나오지 마라. 제발. 만약에 나엘 나올 거면은, 만약에 나엘이면 뭐가 나와야 될까, 영웅이? 쓰레기가 뭐였어? 선 나가씨. 아, 영웅빨 그런 거 없어요. 언제든 선 대나 안 나오면 어차피 못 하더라고요. 아니면은, 폐멀 먹는 영웅 나와야 되는데, 제가 폐멀 비드가 아니거든요. 아, 제발. 자 일단 위습이면 왔을 텐데 위습이 없어요. 와. 일단 오크 가능성 높아요. 아니면 언데드. 굴빌 되어 가지고 정찰 안 하는 거지. 아, 정말. <laughs> 제 휴먼 또잘 팹니다 영웅안 주면 면상상대지 지능 영웅만 오면 돼요. 오 씨. 이거 강 나왔어. r e 와, 이거 m a n Oh, y o 지이네아니 human. Oh, y 지 u a r 아 a 왜안 돼? 아, 왜안 돼? 에로아. 네, 아, 워크의 신님이시오. 저에게 1승을 이렇게 해주시는 겁니까? 아, 이렇게 우승을 하는 겁니까? 다 왔다 진짜. 팅커보다는 키퍼일지. 설마, 설마 마지막에 팅커에막 건물 다 부서지고 막 박살나면서 지지치는 그림 안 나오겠지? 오케이. 저 이제 여기서 세컨이 딱 데스나이트 나와주면 진짜 이겼다. 아직 부족해. 아직 좀 부족해요. 자, 세컨이 대나가 나와야 되지. 안 나오면은 아, 불리한 거예요 왜냐면 언데드니, 랜령전, 언데드는 너무 힘듭니다. 오히려 이거 대나보다 리치가 조금 이끼고, summoning, is I am sworn to Nesoul by your word. So be it, c h l l i n So be it, I r u s h you by your word. shit, timing bomb. Let me. Let me. Let me. e t me. Let t me. l me. l e as ah, i kind of you to, to command dead man walking i am sworn to answer to command more those are yours to command. Should be master Chilling. So be it. Proced. I am sworn to It is this your choice, You, right, you may feel I am sworn to Right when you don't die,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은 타이밍에 나왔어. 지금 싸 싸울 때 저런 거 뜨면 진짜 짜증 나는데 완벽한 타이밍에 잘 떴습니다. 뭐해 지금? 음. 예, 쌍리치는 나오면안 된다, 제발. 차라리 칩튼 같은 거 나라, 와 걔나 이속 빨라져야 돼. 데몬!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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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몬>! 아 데몬! e 배드 i n 배드 여기 잡겠지? 디펜드 한 다음에 r s t 네어 이거 안 깜빡했다. 어 뭐야? 뱅뱅스 타이밍으로 그냥 밀어도 되겠는데? 아 잘못 먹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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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뭐하는 거야 나? 이겼다. 여러분 우승입니다. 너도 뽑아 뽑아 될거 같은데, 너 멀티 있냐? 멀티 있는 거 아니면 쉬... 끝났지. 이거! 멀티 있어 없어. 야, 얼마 다이렉스 캐슬인데 멀티가 있으면 이거 개사기 그렇죠? 있을 수가 없지요. 천천히 할까? 한숨 돌려도 될것 같은데, 이건 많이 털어서 오케이. 잠깐 쉬자. 오케이, 우승이야. 우승, 이거 진짜 우승이야. 어쩌니까 어차피 서드 나올 건데 아하하하하 m 어? 어, 생각보다 좋을지도 못 먹으니까. 아이고, 헷갈릴 거 같은데. dude 야 해냈다